전도서 한 장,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의 말입니다. 다윗의 아들이며 예루살렘의 왕이 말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 완전히 헛되다. 세상에서 수고하는 모든 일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세대는 지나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그대로입니다. 해는 떠오르고 다시 지며 돌고 돌아 제자리로 갑니다. 바람도 불다가 돌아오고 강물은 바다로 가지만 바다는 넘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피곤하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않고 귀는 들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미 있었던 것이 다시 있고 이미 했던 일이 또 생깁니다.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전도서 두 장, 쾌락과 지혜도 헛되다. 나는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자, 기쁨을 누려보자. 그러나 그것도 헛된 일이었습니다. 웃음은 미친 것 같고 즐거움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는 술도 즐기고 큰 집도 짓고 정원과 과수원을 만들었습니다. 금과 은을 모으고 노래하는 사람도 두었고 내 눈이 원하는 것은 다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수고를 돌아보니 모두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에는 아무런 참된 유익이 없었습니다. 전도서 삼 장. 때가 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하늘 아래 모든 일마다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습니다. 사랑할 때가 있다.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분의 때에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하나님의 일은 다 알 수 없습니다. 전도서 네 장. 외로움과 위로. 나는 또다시 세상에 있는 억압을 보았습니다. 억눌리는 자들이 울고 있었지만 위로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람은 서로에게 경쟁하며 그것이 모든 수고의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한 사람이 넘어질 때 다른 사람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사람은 넘어지면 일으켜줄 이가 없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전도서 다섯 장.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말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으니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원을 했으면 지키십시오. 지키지 않을 때는 차라리 서원하지 마십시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만족하지 못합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그것을 지키는 걱정도 많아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며 일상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전도서 여섯 장. 만족 없는 인생. 부와 명예가 많아도 그것을 즐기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래 살아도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슬픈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늘 원하는 것이 많지만 결국 만족하지 못합니다. 말이 많아도 결국 다 헛된 것입니다. 사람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죽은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 자가 없습니다. 전도서 칠 장. 지혜와 절제. 슬픔이 웃음보다 낫습니다. 슬픔은 마음을 깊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장례식에 가고 어리석은 자는 잔치에 갑니다. 화를 참는 것이 자기 마음대로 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지혜는 재산보다 더 귀합니다. 지혜는 생명을 보호해주지만 재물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누가 능히 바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전도서 여덟 장. 지혜자의 태도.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굳은 얼굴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지혜로운 자는 때와 판단을 분별합니다. 사람은 자기의 미래를 알지 못하고 죽는 날도 피할 수 없습니다. 악한 자가 형통할지라도 그들의 삶은 허무하고 하나님은 결국 의로운 자를 기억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이해하려 해도 하나님의 일을 다 깨달을 수 없습니다. 전도서 구 장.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일이 닥칩니다. 의인에게나 악인에게나 모두 죽음이 찾아옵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힘이 닿는 대로 하십시오. 죽은 자의 세계에서는 일도 지식도 없습니다. 인생은 달리고 싶은 자의 것이 아니며 전쟁은 강한 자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때와 기회가 있습니다. 전도서 열 장 지혜로운 삶의 태도. 조금의 어리석음이 지혜와 명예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마음이 오른쪽에 있고 어리석은 자는 왼쪽에 있습니다. 일을 하기 전에 도구를 날카롭게 하십시오. 그것이 지혜입니다. 뱀이 물기 전에 다루면 말하는 자는 지혜롭고 뒤늦게 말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전도서 열한 장 인생을 믿음으로 살라. 씨를 아침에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마십시오. 무엇이 성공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빛은 달콤하고 해를 보는 것은 즐겁습니다. 젊은이여, 젊음을 즐겨라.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 전도서 십이 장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젊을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악한 날이 오고 즐거움이 사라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이 어두워지기 전에, 두려움이 앞서기 전에, 인생이 꺾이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모든 것은 헛되다. 전도자가 말하길 모든 것이 헛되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